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 아이 귀면각 지금 햇빛이 타가지고 이렇게 엉망인데 이 아이가 해마다 해마다 이렇게 한 송이씩 이렇게 꽃을 보여줍니다. 작년에는 제가 관리를 못해가지고 겨울에 꽃대를 얼렸고요. 올해는 겨울 되기 전에 이렇게 꽃을 볼 것 같아요. 얘가 보기보다 엄청 꽃대가 큽니다. 지금 한 뼘 정도 됩니다. 꽃도 상당히 크고요. 근데 피고 나면 하루밖에 안 갑니다. 근데 꽃이 되게 화려하고 이뻐요. 이렇게 올해도 꽃대를 맺었습니다. 이 아이가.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있으면서 우리도 새벽부터 조금 내리기 시작하더니만 지금 벌써 다시 이렇게 햇살이 다시 나기 시작하네요. 오늘 하루 종일 조금 와주면 조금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일찍 그친 것 같습니다. 강릉에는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네요. 거기가 지금 물 부족이 너무 심한 곳이라 거긴 조금 충분히 왔으면 좋겠어요. 우리 아는 언니가 거기서 지금 너무 힘들어해서 이 아이 아게라듬 작년에 이 분에서 월동 그대로 하고 올해 이렇게 지금 피고 있는데 이 아이들은 지금 이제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다시 이 분에서 나고 있네요. 이 아이는 그냥 씨로 번식이 되는 건데 저는 씨앗 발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냥 화분채 이렇게 겨울을 놨었습니다. 사랑초가 이렇게 벌써 싹이 나가지고 이렇게 지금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. 아이고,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렇게 제가 키워보니까 이 프릴 사랑초하고 땅콩 사랑초 이 아이들이 항상 꽃이 제일 먼저 피더라고요. 지금 다른 아이들도 거진 다 지금 싹을 올리고 있거든요. 지금 근데 프릴은 이렇게 벌써 꽃대도 많이 잡혔고 지금 이렇게 피기 시작합니다. 예뻐요. 이거 안 잡히네.
제가 앞전 영상에 씨앗 나눔을 한다고 이렇게 영상을 올렸었는데 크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그거 하지 않은 것 같아 가지고 신청을 하지 않은 것 같아 가지고 그냥 오늘 영상에서 마무리하고요. 필요하신 분들 제가 고정 댓글란에 제 연락처 남겨 놓을 테니까 남겨놓고 그리고 받으실 분들도 같이 이렇게 남겨 놓을 테니까 문자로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이 아이 가자니아 이렇게 이 아이 월동도 잘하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꽃도 되게 예뻐요. 월동도 잘하고 해마다 이렇게 꽃을 보여줍니다. 이런 아이들은 꼭 하나 키워볼 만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. 멜란포디움 이 아이 작년에 씨앗이 떨어져서 이렇게 놨는데 너무 그늘에 있어가지고 제가 아침에 비가 와서 옮겼는데 괜히 옮겼나 싶네요. 지금 햇빛이 너무 쨍하게 나가지고. 아이고, 바람은 엄청 붑니다. 예쁘죠? 백일홍. 작년에 키우던 이 호접란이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꽃대 하나는 잘라서 지금 없어졌고요. 지금 이게 마지막 꽃대가 지금 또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우고 있네요. 아, 그리고 여기 또 노란 장미도 이 아이 계속 피네요. 꽃대를 올리면서. 아, 이 꽃도 예쁘지만 예쁩니다. 예쁩니다. <laughs> 이것 보세요. 봉우리 너무 예쁘죠? 예쁘다는 말밖에 안 나오네요. 칸나도 이 꽃대가 이렇게 다 피고 졌었는데 또 새로운 이렇게 또 꽃대가 올라와 가지고 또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또 예쁨을 또 뽐뽐 자랑을 하네요. 아, 예뻐요. 이렇게 색상 투톤이 정말 예뻐요.
이거 보세요. 여기 이 아이는 엄청나게 많은 꽃대를 물었습니다. 아, 키가 너무 커가지고 제가 지금 깃발을 딛고 이렇게 찍고 있는데, 아, 예쁩니다. 네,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